안녕하세요. 가야공인중개사 김대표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장안면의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에 편리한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층간 소음이나 도심의 소음에서 벗어나 여유로운 단독생활이 가능하니 작은 텃밭을 가꾸면서 시골의 정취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산업단지가 많은 곳이니 일터 가깝고 삶의 여유로운 곳을 찾는 고객님들 중에 실거주와 동시에 월세 수입 또는 투자를 동시에 고려하기에 매력적인 주택입니다. 조암 IC가 가까워서 수도권 및 안산, 평택 등으로의 광역이동이 매우 편리하며 국도 77번, 82번과 직접 연결되어 있어 화성 내 주요 거점으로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대지 면적은 61평이지만 주택의 건폐율 46%로 지어져서 1층이 28평이고 2층은 22평으로 넓은 주택입니다. 집 앞에 서울 가는 광역버스 차고지가 있으며 조암 전통시장, 병원, 은행, 마트 등 조암 중심지의 생활 편의시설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어서 고립된 시골이 아닌 편리한 전원의 형태입니다. 1, 2층 출입문이 달라서 세입자를 들이기에 안성맞춤이며 아주 깔끔하게 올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1, 2층 각 거실, 주방, 방 3개, 화장실 1개씩으로 동일한 구조입니다. 1, 2층 실내 영상도 자막을 참고하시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매매가와 상세 정보는 더보기를 참고하시거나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